제가 오늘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의 그 어려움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열심히 듣고 더 열심히 큐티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전에 목사님한테 양육 받을 때, 훈련 받을 때 큐티를 훈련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큐티를 쉬고 있다가 다시 이제 이 본문을 이제 이번 평신도가 설교하는 새벽에 설교하는 그 이 평신도 이런 일이 있으면서 이제 다시 큐티를 하게 되었는데 너무 오랜만에 했더니 쉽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너그럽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목사님처럼 세 개로 1, 2, 3에서 하고 싶었지만 도저히 <laughs> 불가능하여 오늘은 제가 큐티한 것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본문은 베드로가 닭 울기 전 세 번 예수를 부인할 것을 예언하는 유명한 본문입니다. 죽음을 준비하시던 예수님은 당신의 부활까지도 제자들에게 알려주지만 이를 알아차리는 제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베드로가 닭 울기 전 세 번 당신을 부인할 것을 예견하십니다. 본문 26장 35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베드로는 자신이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합니다. 이 호언장담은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는데 기적과 이적을 행하며 자신들과 동고동락했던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랬던 예수님이 자신들의 곁을 죽음으로 떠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자신들이 그토록 사랑했던 예수의 존재를 부정까지 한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예언을 이해하지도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을 보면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을 앞두고 땀이 땅에 떨어져 핏방울 같이 될 정도로 애써 기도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이 와중에도 졸고 있는 제자들을 보셨습니다. 특별히 베드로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경고하십니다. 본문 45장 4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가롯 유다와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타납니다. 예수를 파는 자들이 와서 예수를 잡으려고 할 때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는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귀를 떨어뜨리기까지 합니다. 이 자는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0절을 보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친 사람은 <clears throat> 시몬 베드로이고 그 종의 이름이 말고라고 <clears throat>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 한 상황임에도 예수님은 베드로를 나무라십니다. 본문 56절을 보면 당신이 잡히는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죽음은 피할 수 없는 길임을 다시 알려주십니다. 26장 58절을 다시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까지 가서 그 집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를 따라 들어갑니다. 예수님 곁에서 의분에 쌓여 말고의 오른쪽 귀를 잘라버렸던 베드로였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에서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를 따라갑니다. 베드로의 마음은 이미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여 멀리서 예수를 따라갑니다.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를 잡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들까지 따라 들어가 앉아있던 베드로는 두 명의 여종에게 들키고 맙니다. 69절에는 한 여종, 71절에는 다른 여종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그를 알아본 두 번째 여종에게는 맹세까지 하며 예수를 모른다고 합니다. 73절에 조금 후 다른 사람들이 베드로의 목소리까지 알아보며 베드로가 예수의 도당이라고 지목합니다. 마가복음 14장 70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베드로는 갈릴리 사람이었습니다. 갈릴리 지방의 말과 발음은 남쪽 유대 지방의 말과 현저하게 달라서 금방 구별되어집니다. 베드로의 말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그가 예수를 따르던 제자였음을 금방 알아챕니다.
말소리까지 알아듣는 사람들 때문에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빠져나갈 수 없었던 베드로는 그를 알아본 사람들을 저주하며 맹세까지 하며 예수를 부인하는데 곧이어 닭이 세 번 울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 곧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심하게 통곡합니다. 이 통곡을 주님은 기억하셨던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예수님께서 부활 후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특별히 베드로에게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는데 예수님도 세 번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물어보십니다. 세 번 모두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대답합니다. 또 요한복음 21장 18절과 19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제 베드로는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 통곡을 기억하셨던 예수님은 베드로를 복음을 전하다 죽음을 맞이한 순교자가 되게 하셨고, 예수님을 대신하여 교회의 또 새로운 지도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너무나도 이 유명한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지난 코로나 때 두려움에 떨며 예배를 드렸던 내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들켜 죽을 수도 있던 베드로의 상황과 비교할 때 그 상황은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편치 않게 예배를 드렸던 내 모습을 생각하면 부끄러운 마음이 듭니다. 세상살이 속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예수를 부인하는 모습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으로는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부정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떤 목사님의 설교에서 기독교는 울면 해결된다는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운다고 모든 일이 해결되겠습니까? 나를 돌아보며 눈물을 흘릴 때, 회개할 때 문제의 매듭이 풀리기 시작한다는 뜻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40일의 금식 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외치셨습니다. 이 악한 세대에 눈물이 있는 그리스도인, 회개가 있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간구합니다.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잠에 빠지고 맙니다. 누가복음 22장 45절을 보면 제자들이 슬픔으로 인하여 잠이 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기도조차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의 승리자, 인생의 승리자 되기를 간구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기도하시겠습니다.